포스트맨은 벨을 두 번 울린다는 천구백삼십사 년에 출간된 하드보일드 소설입니다. 이 작품은 미국의 대표적인 하드보일드 소설이며 실제 사건의 모티브를 얻은 작품입니다. 미국 대공황 시대의 사회 분위기와 인간의 욕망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작품입니다. 제목은 소설 속에서는 직접적으로 언급되지 않지만 작가 케인의 해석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벨소리는 우리가 놓칠 수 있다. 하지만 두 번째 벨소리는 반드시 들리게 된다. 죄와 벌, 운명은 언젠가 반드시 다시 찾아온다. 불같은 사랑, 치명적인 선택. 두 번 울리는 벨소리는 너를 파멸로 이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